일본에서 신데렐라랑 그레이브랑 라푼젤 이제 성능에 대한 이야기가 자세히는 아니지만 이제 두루뭉실하게 언급이 됐어요. 어떤 식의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수치나 이런 것들은 정확히 나와봐야 알 것 같은데 아무튼 대충 나와가지고 또 일본어 능력자분들이 이거저거 해석해가지고 또 이렇게 바로 나왔습니다. 일단 먼저 신데렐라 같은 경우는 그 방어형이잖아요. 방, 아다시피 방어형에 런처에다가 전격이죠. 스킬 일 같은 경우가 버스트 삼 단계 돌입 시 자신에게 스킬 발동제 최종 최대 체력의 에이치피의 일정 비율만큼 공격력 상승, 그리고 풀 차지에서 공격했을 때 자신에게 차속 증가, 그러니까 특정 조건 달성 시에는 뭔가 해준다고 하는데 여기서는 언급을 좀 제대로 안 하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 스킬에서 최종 최대 체력이란 거 있잖아. 이것 때문에 바로 떠오르는 니케가 있어요. 어, 루즈입니다. 루즈 십덕상이죠. <laughs> 루즈의 이제 기본적으로 아군한테 최대 체력 증가도 있는데 이거 말고도 밑에 보시면은 소드코인, 실드코인, 더블코인 상태일 때 최대 체력 증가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달려있거든 저게. <laughs> 저거를 다 받으면은 저 신데렐라의 공격력으로 다 치환이 가능하다. 버프량이 좀 어마무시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laughs> 이제 이 개수가 얼마만큼 되냐에 따라서 루즈의 버프가 얼마나 유의미하냐가 보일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상당히 루즈랑 궁합이 좋을 걸로 보입니다. 일 스킬부터가. 그리고 처음에 방어형이 뭔가 이제 도로시나 수니스처럼 제약을 걸어놓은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최대체력 개수 있는 거 보니까 제약이 아니라 오히려 플러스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거. 그 다음에 스킬 두 번째, 전투 시작 시 자신에게 decoy. Decoy 같은 경우는 그 라이한테 있는 스킬이거든요. 라이 같은 경우가 decoy 처음으로 나와서 아직까지 활용을 안 됐던 니케인데 이런 식으로 decoy, decoy, decoy. 예, 앞에 어, 추가 엄폐물 같은 걸 보면 돼요. 추가 엄폐물 같은 거를 설치하고 이게 대신 맞아주는 그런 느낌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유리구두로 이제 decoy를 설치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전투 시작 시 설정을 하고 에이치피 일정 부분에 decoy를 설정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버스트 삼 단계 돌입 시 자신에게 에이치피 일정량만큼 또 decoy를 또 한 번 생성하는 것 같고, 또 decoy가 공격했을 때 자신에게 아름다움이라는 중첩을 몇 중첩을 쌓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중첩에 따라서 버스트에서 랜덤한 적에게 최종 공격이 일정 부분을 여러 번 공격인데 아름, 아름다운 중첩 상태일 때 같은 적에게 최종 공격이 일정 부분만큼 추가 데미지. 얘가 랜덤하게 몇, 몇, 몇 번 때리는데 이 스킬에 있는 아름다운 스택에 따라서 랜덤한 적에게 추가적, 추가 타격이 들어간다고. 추가 타격. 아무튼 보시면은 간단하게 보면은 일 스킬은 최대 체력 계수 공증이 있고 이 스킬은 추가적인 엄폐가 있는데 이 엄폐물 자체도 버프가 있고 이 엄폐를 받을 때마다 데미지를 받을 때마다 중첩되는 버프가 있고 이 중첩된 버프로 버스트 시에 폭딜을 한 번에 싹 넣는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 decoy가 얼마나 잘 버티고 그럴지 봐야 될 것 같아. 일단 저도 시작 시에 기본적으로 있고 버스트 삼 단계 진입 시에 decoy를 또 생성한다고 하니까 부서지더라도 추가적으로 계속 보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좀 많이 좋은 약 같아요. 아빠도 그냥. 그러니까 이게 생존하고 딜하고 다 챙긴 약 같고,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평타 개수일 것 같긴 해요. 평타가 아무래도 이게 원래 런처들처럼 쏘는 게 아니라 얘는 아예 그냥 차징한 다음에 딱 내밀고 있으면은 하나하나 발사되는 그런 느낌이잖아. 그게 이제 평타 개수가 얼마에 따라서 좀 많이 갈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일 것 같습니다. 아예 처음 나오는 형식의 무기다 보니까 개수가 얼마나 될지. 예, 의외로 평타 개수 많이 중요하거든요 이게. 아무튼 방어형이지만 제약인 줄 알았지만 에이치피 개수가 있어가지고 제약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사기일 것 같다. 아니 뭐 성능은 의심하지 않아도 됩니다. 누누이 말하지만 주년 니케는 사기가 확정이고 레드우드처럼 사기가 아니게 나오더라도 결국 상향 먹습니다. 그래서 성능은 의심하지 말지어다. 어차피 좋을 거다. <laughs> 근데 얼마나 개사기냐 이거에 따라 갈릴 것 같다. 이 정도인데 정확한 개수 나오고 보고, 아무튼 스킬은 대충 이런 식의 메커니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레이브인데 사실 그레이브가 조금 많이 그겁니다. 지원형, 이버, 그다음 자결, 에이알입니다. 얘가 좀 많이 특이한 게 그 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제 잠깐 봤지만 얘가 장전을 두 번 나눠서 해요. <laughs> 장전을 막 두 번 나눠서 합니다. 삼십 발 장전하고 한 번 더 장전해서 육십 발 채우고 막 그래요. 좀 독특한 무기를 달고 있는데 일단 스킬 같은 경우는 언급된 게 완전 계산 상태가 종료됐을 때 자신에게 잔탄수 백 퍼센트 감소, 방열 상태 뭐 이렇게 들어간다고 해요. 막 열기 쫙 나면서 특정 조건하에 막 해제라고 하는데 이거까지 언급을 안 하고 제대로 자신이 방열 상태일 때 한해서 자신에게 최종 최대 체력의 에이치피의 일정량만큼 회복. 이게 일 스킬 보시면은 그 하트 모양 있어가지고 이제 체력 표시 약간 돼 있었거든. 약간 여기 회복 기능 달렸을 것 같은데 약간 회복 기능이 여기 있는 것 같아요. 벌-, 그 아이콘에 있는 회복 기능이. 그리고 자신이 방열 상태일 때 한해서 아군 전체에게 버스트 게이지 충전 속도 일정량만큼 상승, 그리고 관통 데미지 일정량만큼 상승. 얘는 관통 버프랑 버스트 게이지 충전 속도를 주도합니다. 이거는 해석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보니까 다른 글도 보니까 이래저래 많이 갈리는 것 같습니다. 그 이 스킬 통상 공격이 일정 횟수 명중했을 때 자신에게 과열 상태, 공격력이 일정량만큼 상승하는데 특정 조건하에 이것도 해제가 되고 앞에서 이런 것처럼 완전 계산 상태일 경우 통상 공격이 명중했을 때 자신에게 공격 횟수 몇몇 번마다 효과 강화, 그리고 중첩 삼십 회 명중 시에 완전 계산식 및 과열 상태일 경우에만 과열의 일정량만큼의 상승, 육십 회 중첩 시 완전 계산 및 과열 상태일 경우에 과열의 일정만큼 상승하면서 그러니까 평타를 좀 치면 칠수록 본인이 엄청 강해지는데 강해짐에 따라서 과열되면서 저런 식으로 막 잔탄이 막 줄어든다거나 장전율이 떨어진다거나 막 이런 demerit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엄청 센데 센 만큼 제약이 좀 붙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보니까 컨셉이 얘가 그 하모니 큐브 뒤에 등에다 꽂아서 쓰는데 억지로 약간 그 성능을 끌어올리느라 이런 과열? 약간 설정이 들어간 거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버스트 이십 초입니다 여러분들. 그 시연 영상에서 보시면은 알겠지만 구푼젤하고 이 그레이브 둘 다 계속 씁니다. 계속. 그리고 이제 버스트는 자신에게 완전 계산 상태를 부여한다고 합니다. 이거를. 이게 버스트 사용하면 되는 거구나 이게. 현재 체력이 일 퍼센트만큼 감소, 체력도 까이고 장탄수 무한, 관통 특화, 관통 데미지 일정량만큼 상승, 아군 전체에게 공격 데미지 일정량만큼 상승, 아군 전체에게 관통 데미지 일정량만큼 상승, 그리고 최대 장전수 일정수만큼 상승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버스트 키면은 아군 전체한테 공댐증, 관통 댐증, 장탄 증가 이 세 개를 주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완전 계산 상태 들어가니까 앞에서 봤다시피 이런 장탄수 감소 이런 게 의미가 없어지는 거고, 이 효과에서 버프가, 버프가 좀 빡세게 들어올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말이 얘도 지원형이지. 본인한테 댐증 존나 세게 들어가 있고 아군한테 버프 존나 세게 들어가 있고 관통가 달려있고 이래가지고 그냥 말이 지원형이지 얘도 존나 셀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중요한 건 얘는 맞죠? 그 아스카랑 궁합이 많이 씹사길 것 같아가지고 이거 조금 걱정 아닌 걱정이 된달까? 그 보시면은 사실 아스카한테도 이 스킬에 자결코드하고 전체에게 코어 댐증이라는 게 있거든요. 요것 때문에 이제 그 자결 시너지가 나는데 얘한테 가지고 있는 아군 전체한테 공댐증, 관통댐증, 심지어 얘도 관통 있죠. 관통 버프까지 받고 공댐증 받고 최대 장전수 일정수만큼 증가인데 장탄 증가 받으면은 또 얘가 또 좋아 죽거든요. 장탄 적어가지고 아스카가 <laughs> 기본 장탄이 스무 발이어가지고. 그래서 아스카랑도 궁합이 아주 상당히 좋을 걸로 보이고, 거기다가 앨리스랑도 궁합이 되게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앨리스랑. 앨리스도 결국 같은 자결이기도 하고 관통 주력 니케인데 얘도 관통 데미지에 공데미지까지 받고 장탄수까지 받으면은 앨리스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앨리스의 주가는 떨어질 생각을 안 하네요. <laughs> 얘는 뭐 어 떨어질 생각을 안 하네. 따로 파티 분리해가지고 뭐 앨리스랑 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간에 그냥 자체적으로 봐도 그레이브는 그냥만 봐도 좋아 보인다. 그냥만 봐도. 근데 여기다가 시너지까지도 충분히 날 수 있는 니케여가지고 아 좀 많이 사귈 것 같다. 약간 약간 그런 느낌이죠. 신데렐라는 우리들 다들 생각했잖아요. 어차피 나올 거고 어차피 사귈 거다 라고 다들 생각을 했고 그랬는데, 뭔가 배포라고 생각했던 그레이브가 갑자기 픽업으로 나오면서 성능이 되게 좋아 보이니까 더 사기 같은 그런 느낌 들어 약간. 아, 얘도 마찬가지로 픽업이기 때문에 성능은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어차피 얘도 사귈 거라서 성능은 의심하지 말지마다. 아무튼 그레이브 성능 보니까 지원형이라 탈을 쓴 버프 존나 많은 개센 딜러일 것 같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라푼젤, 구푼젤인데 구푼젤 같은 경우도 버스트 이십 초입니다, 여러분들. 그 시연 영상 보니까 이십 초마다 쓰더라고요. 아무튼 일 스킬 같은 경우는 전투 개시 시 자신에게 스킬 발동자의 최대 최대 체력의 에이치피 일정 부분만큼 공용 배리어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이제 버스트 스킬 사용했을 때 자신에게 이 에이치피 일정 부분의 공용 배리어를 또 한번 생성하고 풀 차지 상태를 일 초 이상 지속했을 때 자신의 배리어가 강화되었을 경우에 한해서 아군 전체에게 공격 데미지 상승이라는 버프까지 줘요. 공댐 상승. 그리고 스킬 두 번째, 풀 차지 공격했을 경우 자신에게 이제 일정 부분만큼 회복을 줘요. 자신에게. 그러니까 본인 회복에서 본인 회복. 자, 자가 회복이 있고 풀 차지 상태를 일 초 이상 지속했을 경우 자신이 배리어로 강화되었을 경우에 한해 자신에게 최대 체력의 에이치피 부분 일정 부분 감소라고 합니다. 그냥 일 초 이상 유지하면은 아군 전체 공댐증을 주지만 동시에 본인에게 디버프까지 준다? 그러니까 이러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보면은 앞에서 보면은 또 회복이 있는데 뭐 어떤 시너지인지 모르겠다 이거는. 스톨, 그리고 스킬 발동자 최대 체력 에이치피 배리어의 일정량만큼 또 배리어 회복이 있고, 그리고 만약 버스트가 최대 체력 에이치피 일정 부분만큼 상승하고 아군 전체 공격 데미지 일정 부분 상승. 그러니까 메커니즘이 그냥 버스트 키고 딱 잡고 있으면은 아군 전체 공댐증 주면서 자기 체력은 떨어지지만 에이치피 비례해서 배리어가 회복되고 본인 체력도 회복되고, 그냥 좀 독특한 애 같은데 배리어 탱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배리어 탱커. 아, 참고로 방어형입니다. 이게 결국 얘는 벨포라서 성능 크게 기대 안 하는데 그 배리어량이 얼마만큼 될지 이거에 따라서 얘는 확실한 그게 갈릴 것 같은데, 작년 스농이 생각하면은 최소한 써먹을 수 있을 정도의 니케가 분명 될 거예요. 뇌피셜 시너지만 생각했을 때는 진짜 동디의 <laughs> 그레이브의 아스카 시너지만 생각하면 이렇게 가능은 하네요. 힐러가 좀 없긴 한데, 힐러가 없어서 아쉽긴 한데 시너지만 앨리스 빼고 아니면 여기다가 레이 같은 거 집어넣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어 앨리스를 흥견 준다 생각하면은 <laughs> 시너지가 나네. <laughs> 자결 파티 뚝딱이긴 하네요 진짜. 그리고 신데렐라는 그냥 루즈 고정이 될 가능성이 높겠다. <laughs> 신데렐라, 루즈, 그 다음에 딜러 한 명, 크라운 이렇게. 아, 여기 한 자리는 뭐 아무, 아무거나 하고. 루즈 쓰면은 블랑, 아 근데 굳이 뭐 블랑을 낄 필요가 있을까? 크라운 갔으면 되지 뭘. <laughs> 아니면은 뭐 여기다가 블랑 집어넣고 저 흑에레자가 크라운 원래 쓰듯이 써버리면 되는 거고. 아 맞네, 그게 있네. 수니스가 있네. <laughs> <laughs> 맞네. 수니스가 있네. <laughs> 아이고야. 수니스가 또 이렇게 떡상을 한다고? 수니스가 이게 그 공증하고 재장전 속도 증가가 있어가지고 이게 와, 플러스 엑시아도 어떻게 고려도 해볼만 하고요. 애장품 엑시아도 고려해볼만 하네. 애장품 엑시아도 버스트만 안 쓰고 이 스킬 저기 버프만 받으면은 또 올라가긴 하거든요. 야, 그래도 무섭긴 하겠다. 야, 벌써 파티 뚝딱 나오긴 하네. 진짜. 램은요, 램 이야기 많은데 램은 시너지가 있긴 한데 그 네, 있긴 해요. 끝. <laughs> 램이 런처한테 특출나게 버프를 빡세게 주는 애는 아니에요. 주긴 그냥 추가적으로 줄 수 있다는 거지. 딱 그게 끝이. 그냥 시청자 기준 공증 오십 퍼센트? 아 좋아. 장탄 다섯 발? 좋아. 근데 예, 끝까지. <laughs> 예. 이 크라운이나 블랑 같은 거 제치고 들어갈 만큼 좋은 버프는 아니야. 크라운이라는 압도적인 value의 니케, 그리고 블랑도 value가 <laughs> 진짜 미쳤거든요. 얘도. 얘 그 밭댐증 그 십 초 삼십구 퍼센트라서 이거 절대 무시 못하거든. <laughs> 어. 웬만하면은 크라운 아니면은 루-, 그 블랑이 고정이지 않을까 싶어. 결국 유지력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유지력 생각하면은 크라운 블랑밖에 안 들어가긴 해. 예, 마리 같은 거 집어넣어가지고 써도 괜찮긴 한데 굳이 크라운 블랑 놔두고 여기다가 마리 넣을 의미는 없, 별로 크게 필요 없는 것 같아. 필요. 그리고 마리도 이제 관통 버프다 보니까 조금 버프 잠깐 세는 것도 좀 신경 쓰기도 하고. 여기다가 블랑 넣어버리고 크라운은 원래 쓰듯이 써버리고. 근데 이거, 이거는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고점이 어디가 더 높냐에 따라 달릴 것 같아. 고점이 신데렐라 쪽이 높다. 그럼 여기다가 크라운 쓸 거고, 고점이 여기다 높다. 그럼 원래 쓰듯이 쓸 거고. 이거는 서로서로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스킬은 보면은 대충 해석은 대충 이 정도로 나옵니다. 정확한 수치라던가 정확한 해석은 결국 나와봐야 하는데 일본 방송에서 언급된 거를 해석해보면 대충 이 정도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되게 말했지만 신데렐라는 어차피 사기라서 그레이브가 좀 기대되긴 해요. 근데 선 픽업이 신데렐라 픽업, 그 다음에 그레이브 픽업일 거라서 어 조금 그레이브는 좀 뒤에서, 뒤에서 볼 것 같은데 아마 스킬은 빠르면은 월요일, 늦으면 화요일 날쯤에 신데렐라 아마 뜰 것 같아요. 그때 정확히 한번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봤어요. 이 정도라서. 아무튼 뭐 중요한 건 그거죠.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 그거는 둘 다 뽑아야 된다는 거. <laughs> 둘 다 뽑아야 된다는 거는 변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어.